아, 아까는 그냥 시커면서 안 나오더만. 아니, 근데 이것 때문에 여기 가운데 저쪽 가서 찍어야 돼. 아, 여기?
지난번에는 보니까 10초만 지나가대. 5초만 지나가대. 괜찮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괜찮아. 그냥 손만, 우리가 손 흔들었다는 그 자체만 해도, 그죠?
일단, 그래. 일단 실컷 봤는데 뭐.
그죠?
응.
<laughs> 우리 2시간 이상 봤는데, 그죠? 언제 순천에 갔는데 전기차 타고 5초 쌩 가는 거, 5초가 퇴근길이야. <laughs>
아, 완전 전기차네.
그래갖고 쌩하니 날아가 버린 거를 5초 올렸더라고, 유튜브가. 근데 지금
아니, 자꾸 그러니까 가수님이 빨리 지나가고 창문도 안 열고.
아니, 그거는 주차장까지 이동하는, 그러니까 이동하는 그거, 이제 오나 보다, 이제 오고 있나?
그래.
더 가까이 가지 말고 이 자리에서, 자, 이 자리에서,
온다, 온다.
자, 예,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예, 이대로만.
운전하니까
예, 그냥 움직이지만 마시고 이대로만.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우리 손만 흔들면 돼. 손만 흔들면 돼. 저쪽이야.
창문 열렸네.
창문 열렸어. 그냥,
이쪽도 가야지. 가수님, 이쪽 보세요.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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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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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봤어, 봤어, 봤어.
매니저 못났어. 매니저 못났어. <laughs>